원서 해석 AFH 비행 조종 교과서 저희 자세 비행과 관련된 이야기 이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행기의 자세 조종은요, be composed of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 자, 구성됩니다. 네 가지 component로, component는 요소라는 뜻이죠. 자, 그 네 가지 요소는 첫 번째 pitch control, bank control, power control, 그리고 trim. 요 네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이제 한 개씩 알아보면 pitch control이라는 것은요, controlling 조종하는 것, 비행기의 pitch attitude를 자, 뭐를 따라서 lateral axis 가로축을 따라서 뭐를 함으로써 by ing 사용함으로써 뭐를 사용하느냐? 엘리베이터를 사용함으로써 꼬리 날개죠. To raise 올리거나 내리거나 nose를요. In relation to 무엇 무엇과의 관계, 관계에서 이제 natural horizon 수평선과의 관계에서 또는 비행기의 그 비행 계기와의 관계에서 nose를 들어 올리거나 내리거나 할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pitch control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bank control은 자, 비행기를 뭐를 따라서 이번에는 세로축을 따라서 사용하는 거, 뭐를 사용해서 aileron을 이번엔 보조 날개를 사용해서요. attain은 얻다라는 뜻이죠. 자, 얻기 위해서 그 원하는 bank angle을 뭐, 뭐와의 관계에서 natural horizon과의 관계에서 또는 비행기의 계기와의 관계에서. 자, 그 위에 있는 어, pitch control과 문장 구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교재를 공부할 때는 이렇게 똑같은 내용이 나오면 쉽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 자, bank control이라는 거는 이제 요 세로축을 기준으로 해서 보조 날개를 사용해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라는 거죠.
자, 세 번째 power control. 대부분의 general aviation, 일반 항공 비행기들은요, is controlled, 조종이 됩니다. throttle에 의해서. 그리고 사용이 됩니다. 비행 상황이 요구할 때 특정한 이제 thrust 세팅이나 그 thrust의 변화를 요구하는 상태에서 비행이 됩니다. meet은 만나다라는 뜻도 있지만 충족시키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자, 충족시키기 위해서 특정한 objective 목적을. 이번에는 trim control used to relieve. 자, 완화시키기 위해 사용이 된대요. 컨트롤 압력을요, 조종 압력을 조종사가 잡고 있는 비행 컨트롤에서요. 뭐 한 후에 피, 어, 원하는 자세가 얻어진 후에. 아까 앞에서 나왔었던 attain이라는 단어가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쓰이면서 수동태 표현으로 어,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비행 자세가 만들어진 다음에 그 압력을 줄이기 위해서 trim을 사용하는 것이다. 자, 노트. Yaw control은요, 사용이 됩니다. cancel out, 상쇄시키기 위해서. 없애다라는 뜻이죠. 자, 효과를요. Yaw induced change, 그 yaw라는 것이 유도되는 변화. 예를 들면 adverse yaw라든가 또는 프로펠러의 효과와 같은 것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사용이 되는 거지 그 attitude 자세 비행을 컨트롤하는 요소는 아니라라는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자세 비행과 관련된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